칼륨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미네랄 중 하나로 신경 신호 전달, 근육 수축, 그리고 체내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주요 영양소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지만 강력한 미네랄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칼륨은 신경과 근육의 원활한 작동을 지원합니다. 우리의 신경과 근육은 전기 신호를 통해 작동하는데 이 과정에서 칼륨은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함께 세포 내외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며 신경 신호 전달과 근육의 수축을 돕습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신호 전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근육 경련이나 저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은 혈압 조절의 숨은 열쇠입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작용을 상쇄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나트륨 섭취가 과도한 경우가 많아 이를 조절하기 위해 칼륨 섭취를 늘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체내 수분 균형 유지 역시 칼륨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칼륨은 신체 세포 내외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여 탈수를 방지하고 세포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몸이 붓거나 탈수 증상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칼륨은 신체의 산 염기 균형을 조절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혈액과 조직의 적정 피에이치를 유지하여 몸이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도록 돕는 것이 칼륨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만약 이 균형이 깨진다면 신체는 다양한 스트레스와 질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칼륨은 단순한 미네랄 그 이상으로 우리 몸의 여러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조율사입니다. 칼륨 없이는 신경, 근육, 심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부족 상태에 빠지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칼륨 부족에 빠지는 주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일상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몇 가지 원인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이유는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한 불균형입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가공식품과 외식 위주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가공식품에는 나트륨이 과도하게 포함되어 있어 이를 자주 섭취하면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나트륨이 많아지면 칼륨의 작용이 약화되고 신체가 탈수 상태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입니다. 칼륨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등에 풍부하지만 가공식품이나 정제된 음식에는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자연식품을 줄이고 가공식품에 의존하는 식단은 칼륨 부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패스트푸드와 인스턴트 음식은 칼륨은 적고 나트륨은 과도하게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약물 복용도 칼륨 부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뇨제, 설사약 또는 스테로이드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칼륨이 소변이나 대변으로 빠르게 배출되어 체내 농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만성질환으로 인해 이런 약물을 장기 복용 중이라면 칼륨 섭취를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또한 탈수 상태도 칼륨 결핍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심한 땀 배출, 구토, 설사 같은 상황에서는 체내 칼륨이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처럼 더운 날씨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칼륨 결핍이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 부족의 또 다른 원인은 신장 기능 이상입니다. 신장은 체내 칼륨 농도를 조절하는 주요 장기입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이나 기능 저하가 있을 경우 칼륨 배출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거나 감소하여 불균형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균형한 다이어트도 칼륨 부족을 초래합니다. 특정 음식을 제한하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 섭취를 줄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과일, 채소, 견과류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이나 가공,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선택할 경우 칼륨 결핍 상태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칼륨 부족은 우리의 식습관, 생활 방식, 그리고 건강 상태에 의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칼륨이 부족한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는 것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첫걸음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지만 부족 상태에 빠지면 몸은 다양한 경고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신호들을 무시하면 점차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륨 부족이 처음 나타날 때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살펴봅시다. 가장 흔한 초기 증상 중 하나는 피로감과 무기력입니다. 칼륨은 세포 내외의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해지면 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해 몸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결과 충분히 휴식을 취했음에도 피로감이 사라지지 않거나 전반적으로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근육경련과 저림도 초기 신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신경신호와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족할 경우 근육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지 못합니다. 이는 종아리나 허벅지 같은 부위에서 갑작스러운 경련, 저림 또는 근육 떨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중이나 잠을 자는 동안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칼륨 부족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심한 경우 두근거림이나 가벼운 심장 박동 이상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박동을 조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족하면 심장이 제대로 박동하지 않아 두근거림이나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초기에는 가벼울 수 있지만 방치하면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화장애도 칼륨 부족의 초기 신호 중 하나입니다. 칼륨은 소화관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족할 경우 위장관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못해 변비, 복부 팽만감 또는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이유 없이 지속적인 변비가 있다면 칼륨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 혼란과 기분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은 뇌의 신경 전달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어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 심지어 우울감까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길 수 있지만 칼륨 결핍이 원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초기 증상들은 다른 건강 문제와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칼륨 부족이 원인이라면 식단과 생활 습관을 조정하여 비교적 쉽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칼륨 부족이 초기에는 피로감이나 근육 경련처럼 가벼운 증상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이를 방치하면 점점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륨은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과 체내 여러 시스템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족 상태가 지속되면 신체 전반에 걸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혈압 상승입니다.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하지만 칼륨이 부족하면 이 기능이 약화되어 혈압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나트륨 섭취가 많은 식단과 결합될 경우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칼륨 부족이 현대인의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신경 전달과 근육 수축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신경세포와 근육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신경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근육 경련이 심화되거나 손과 발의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손발이 마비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심장 박동 이상도 칼륨 부족의 심각한 결과 중 하나입니다. 심장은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을 통해 박동 리듬을 유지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이 균형이 깨져 부정맥 심장 리듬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슴 두근거림이나 불규칙한 심장박동으로 이어지며 심한 경우 심장마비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소화장애 역시 칼륨 부족이 초래하는 심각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칼륨은 소화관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므로 부족하면 소화운동이 느려지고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위장관의 기능 저하로 인해 소화 효율이 떨어지며 영양소 흡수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건강과 관련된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은 뇌 기능을 지원하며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족하면 집중력 저하, 기억력 문제, 심한 경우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칼륨 결핍이 지속되면 뇌 신경세포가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칼륨 부족은 단순히 피곤함이나 근육경련 같은 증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체내 균형이 무너짐으로써 전반적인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방치하면 생명에 위협을 줄 수 있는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말고 칼륨 섭취를 통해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을 시작하세요. 칼륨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작은 미네랄은 심장의 전기 신호를 조율하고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하지만 칼륨이 부족하면 심장은 균형을 잃고 다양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칼륨 부족이 심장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봅시다. 먼저 부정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필요한 전기 신호를 전달합니다. 하지만 칼륨이 부족하면 이 신호가 불규칙해져 심장 박동이 정상 리듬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부정맥은 가벼운 경우에도 불편감을 줄 수 있지만 심한 경우 심장마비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 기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이 혈액을 효율적으로 펌프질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칼륨이 부족하면 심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신체 각 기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를 전달하지 못하게 하고 피로감과 무기력함 같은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륨 부족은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도 꼽힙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작용을 상쇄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칼륨이 부족하면 나트륨의 효과가 과도하게 나타나 혈압이 상승합니다. 고혈압은 심장질환, 뇌졸중 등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칼륨 부족 상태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심장에 대한 스트레스는 결국 심혈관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칼륨이 부족한 상태가 지속되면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거나 손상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심부전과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 심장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칼륨은 세포 내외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해 심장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심장의 전기 신호 전달이 방해받아 심장 리듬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칼륨 부족은 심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단과 생활 습관을 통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심장은 쉬지 않고 당신의 건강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칼륨이 그 노력을 지탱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신경 써보세요. 칼륨이 부족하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올리는 대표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물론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한 좋은 선택이지만 바나나만이 유일한 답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알아보면서 맛있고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칼륨의 보고는 감자와 고구마입니다. 감자와 고구마는 바나나보다 칼륨 함량이 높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구워 먹거나 으깨서 샐러드로 활용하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째 요리하면 칼륨 함량이 더 높아집니다. 다음은 아보카도, 칼륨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아보카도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샐러드, 스무디 또는 간단한 아보카도 토스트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아보카도에는 약 구백칠십오 밀리그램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하루 권장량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시금치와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금치 한 컵에는 약 팔백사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어 간단한 샐러드나 볶음 요리를 통해 칼륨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케일 또한 칼륨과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로 건강한 식단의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해산물도 훌륭한 칼륨 공급원입니다. 특히 연어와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칼륨뿐만 아니라 오메가 삼 지방산도 풍부해 심장 건강에 이중으로 도움이 됩니다. 조개류와 새우도 칼륨 함량이 높아 식단의 다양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콩류와 견과류는 간편하게 칼륨을 보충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병아리콩, 렌틸콩, 검은콩 같은 콩류는 샐러드나 스프에 추가하기 좋으며 칼륨뿐 아니라 단백질과 섬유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는 건강 간식으로 칼륨을 보충하기에 훌륭합니다. 과일 중에서는 오렌지, 키위, 멜론 같은 과일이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오렌지는 상큼한 맛과 함께 약 이백사십 밀리그램의 칼륨을 제공하며 키위와 멜론은 디저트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이 과일들은 칼륨뿐 아니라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 건강에 다방면으로 유익합니다. 마지막으로 토마토와 아보카도를 활용한 요리도 추천합니다. 토마토 소스는 요리에 자연스럽게 칼륨을 추가할 수 있는 재료이며 샌드위치나 스튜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칼륨은 바나나를 포함한 다양한 음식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매 끼니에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조금씩 추가하면 부족 상태를 쉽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심장과 신경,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 오늘부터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식단에 포함해보세요. 칼륨 부족이 심각한 경우 보충제는 빠르고 간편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칼륨 보충제는 모든 상황에서 적합한 대안은 아닙니다. 잘못된 사용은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올바른 복용법과 주의사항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 복용 전 필요한지 확인하세요.
칼륨 보충제는 일반적으로 의사의 처방 없이는 고용량으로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칼륨 과다 섭취가 심장이나 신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칼륨 부족이 심각한지 식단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혈액 검사나 건강 상담을 통해 체내 칼륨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칼륨 보충제를 복용할 때는 권장량을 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하루 칼륨 권장 섭취량은 삼천에서 사천 밀리그램이지만 보충제를 통해 추가로 섭취해야 할 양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특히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 배출 능력이 떨어져 과다 섭취 시 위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복용 시간과 방법도 중요합니다. 칼륨 보충제는 공복에 복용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식사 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보충제를 충분한 물과 함께 복용해 체내 흡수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륨 보충제를 복용할 때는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과 같은 다른 전해질과의 균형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미네랄들은 상호작용을 하며 신체 균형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과다 복용은 위험합니다. 칼륨을 과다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이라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심장 박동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부정맥이나 심한 경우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사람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 복용해야 합니다. 자연식품과 병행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칼륨 보충제는 일시적으로 부족을 보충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장기적인 해결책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식단에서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과일, 채소, 견과류를 포함한 자연식품은 칼륨뿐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므로 보충제보다 더 균형 잡힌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에 주의하세요. 이뇨제, 에이씨 억제제, 혈압 약물 같은 일부 약물은 칼륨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약물 복용 중이라면 칼륨 보충제를 임의로 섭취하지 말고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약물과 보충제 간의 상호작용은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칼륨 보충제는 부족 상태를 보완하는 유용한 도구일 수 있지만 올바른 복용법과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보충제는 필요할 때만 적절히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칼륨 부족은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습관과 생활 방식에서 흔히 발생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실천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칼륨은 단순한 미네랄 이상의 역할을 하므로 일상 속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륨 부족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생활 습관을 알아봅시다. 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가까이 하세요. 칼륨 섭취의 가장 간단한 방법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하는 것입니다. 바나나, 감자, 고구마, 아보카도, 오렌지, 시금치 등은 칼륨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매일 식사나 간식에 과일과 채소를 추가하면 부족한 칼륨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이. 나트륨 섭취를 줄여 칼륨의 효과를 극대화하세요. 나트륨이 많아지면 칼륨의 작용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 염분이 많은 음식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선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삼. 수분 섭취를 늘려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칼륨이 몸속에서 제대로 작용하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칼륨이 체내에서 효율적으로 기능하지 못하므로 물을 자주 마셔 신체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균형 잡힌 식사를 계획하세요. 극단적인 다이어트나 특정 음식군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식단은 칼륨 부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위주의 식단은 칼륨 섭취를 줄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균형 잡힌 식단은 칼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체 활동을 늘리며 칼륨의 필요성을 인식하세요. 운동 중 땀을 많이 흘리면 칼륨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거나 과일로 만든 스무디나 스포츠 음료로 부족한 전해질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육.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세요. 혈액 검사를 통해 체내 칼륨 농도를 확인하고 부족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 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장질환이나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정기적인 점검으로 칼륨 섭취를 조정해야 합니다. 칠. 자연식품을 기본으로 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품 중심의 식사를 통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견과류 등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면 칼륨뿐 아니라 다른 필수 영양소도 자연스럽게 보충됩니다. 결론적으로 칼륨 부족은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변화를 주고 칼륨이 풍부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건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